자, 오늘 저희가 여기가 동구잖아요. 그리고 이 배다리고 그러니까 동구에서 40년 이상 됐죠? 네, 40년 이상 이 문인 생활 하시고 그리고 또 동구에 5대째 살고 있는 그런 또 집안이기도 합니다. 김연숙 시인님을 모시겠습니다. 박수 부탁합니다. 네, 저희가 특별히 모셨어요. 동구에서 오래 사셨죠?
그렇죠. 5대째 살고 있고요.
네.
이제 아이들도 지금 거의 학교를 여기 뭐 송림초등학교라든지 이런 데를 많이 나왔어요.
네.
그래서 좀 여기서 사는데 남다르죠. 부모님서부터 할머니서부터 다 살아오셨기 때문에 이 배다리라는 이 공간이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.
예. 동구에서 기억하실 만한 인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. 그래서 오늘 그 김연숙 시인님께서 좀 특별한 시 두 편을 낭송해 주실 거예요. 첫 번째 낭송해 주실 그 작품은 송림 로타리라고 들어보셨나요 혹시? 네. 옛날에 거기 로타리였어요. 이렇게 동그란 꽃밭이 있고, 근데 그게 이제 넓은 도로에 가운데 동그란 로타리가 있어가지고 인천 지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기 여기 요 앞길서부터 그냥 쏘기 시작하면 거기 로타리가 있는지 모르고 그 위로 날아가요. 그 로타리 위에 꽃밭에 차가 몇 번씩 올라간 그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 사실은 송림 로타리가 어떻게 보면 동구 쪽에서는 문화의 어떤 중심지였거든요. 그래서 그 밑에 지하도를 팠어요. 팠는데 문제가 뭐냐? 큰 바위가 있었대죠.
네, 네, 바위가 엄청 큰 바위가 거기를 뚫다가 말았어요.
네.
그러니까 그 동네가 이제 일을 하다 말았으니까 그걸 더 이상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는데 지자체에서 청사에서 이제 거기를 새롭게 아뜨레길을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예.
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. 그 지하 상가 공사가 10년도 더 걸렸죠, 아마.
네, 네. 그러면 거기서 이제 분양을 했는데 손해 보신 분도 많아요.
네.
그게 이제 바위 때문에 더 진전이 안 돼가지고요.
바위돌을 못 뚫는 거야. 네.
그래서 거기를 이제 문화공간으로 만들게 된 거죠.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요, 이렇게 그 식용식물을 많이 키웠어요. 그 안에 아마 가보신 분도 있으시죠? 그 식용식물을 이제 키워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많이 도왔거든요. 근데 그게 어느 정도 한 10년 가니까 그 공간을 좀 더 새롭게 쓰자 해서 거기에 뭐 바둑 두는데 어린이 놀이터 뭐 여러 사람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했고요.
예.
맨 처음엔 엘리베이터가 없었는데 올해 엘리베이터를 2대를 설치했어요. 양쪽으로. 그래서 내려가기가 쉽고요. 여름에는 시원하고요. 겨울엔 따뜻해요. 한번 좀 놀러 가세요.
예, 그 아뜨렛길에 가시면 저희 김연숙 시인님이 쓰신 아뜨렛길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게 이렇게 벽에 크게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.
네.
이제 지금 그 아뜨렛길이라는 시 여기 보시면 내지에 나와 있어요. 예. 그거를 읽으시면서 우리 김연숙 시인님이 낭송을 해주실 거고 뒤에서 우리 플레인앙상블이 음악을 연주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박수 부탁합니다.
아뜨렛길, 차가운 바닥 냉기, 피 끓는 가슴으로 살아온 인생사, 지켜온 공간, 어둡고 커다란 지하, 퀴퀴한 냄새, 자옥이 깔린 안개, 인내의 사물로 그린 나이테처럼 더 성숙한 공간으로 예쁜 이름 달고 다시 핀 향기로운 냄새, 식용식물 사이로 찬란한 빛이 연그러 행복을 향한 느린 걸음, 뼛속으로 스며들고 동구의 역사를 품고 청아한 울림으로 태어난 아뜨렛길 오아시스에 너와 나의 열정이 살아 숨쉬고 있다.